아, 어디서 오셨어요? 예.
실내 공간이 넓어요.
넓다고요? 별로 저는 좁다고 생각합니다. 진열할 데가 좀 없어요.
창고
처음에는
아까도 소장님이 좁다 하길래 되게 좁은가 싶었지 아니네요.
따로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창고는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게도
창고는 이거 한 두 배만 해.
예. 그리고 정리 보십시오.
난 좁네.
예, 정리정돈이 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깨끗해야 되는데.
도매상이라 그러면 보통 보면 사람들이 보면 막 넓은 공간을 생각하지 그게 아니고 주문 판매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매하고 있지만 주로 도매가 주류입니다. 우리 이쪽에 그 보면 상인들이 많이 와요. 이쪽에 도매하니까 인맥 서서 하고 있고 뭐 도매 가는 길이 틀리고 소매하는 길이 틀립니다.
예, 제가 인맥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예, 충분히 활용하시면 직접적인 어떤 물건을.
요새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일본 다니는 창업연구소 일행들이 많이 도와줍니다. 제가. 신지하고 어제 또 하나 주문하고 원재도 또 하고.
아, 그렇죠. 예, 맞아. 이제 일반 어떻게 보면 요즘 같은 재고에 놓으면 민폐거든.
보면
아니, 애 나오라 그거나 일반인들은 못 주고.
이런 거는 애들
그렇죠.
부산에서.
이거 보면 공부할 게 많아요. 왜? 되는 것만 갖다 놓으니까.
일본 도매상 가도 없는 물건이 제가 많이 있습니다.
예.
오는 상용들도 그래 얘기하거든요. 자기들이 못 보는 거를 제가 좀 보고.
내하고는 참 건질하게 다녔습니다. 봤잖아요.